나는야 로망 아빠, 여행하는 아빠.
안녕하세요. 로망아빠입니다. 3월 9일 테네시 채태누가에서 출발해서 둘째 날 루이지애나 뉴올리언스, 셋째 날 텍사스 휴스턴, 넷째 날 텍사스 엘파소, 다섯째 날 애리조나 피닉스, 여섯째 날 캘리포니아 샌디에고, 3월 15일에서 19일까지 5일 동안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를 여행하였고, 3월 20일 캘리포니아 샌프란시스코를 여행하였고, 3월 21일, 22일 오리곤주의 포틀랜드를 여행하였고, 3월 22일 오후 워싱턴주 시애틀을 여행하였고, 여행 15번째 날 3월 23일 워싱턴주 스포켄을 여행하였고, 여행 16번째 날 3월 24일 아이다호주를 넘어 몬태나주의 보즈먼과 빌링스를 여행하였습니다. 여행 17번째 날 3월 25일 노스다코타 비스마르크, 여행 18번째 날 3월 26일 미네소타 미니애폴리스, 여행 18번째 날 오후 위스콘신주 밀워키를 여행하였고, 여행 19번째 날 3월 27일 오전 일리노이주 시카고를 여행하였고, 오후 인디애나주 엘카트를 여행하였고, 밤에는 오하이오주 클리브랜드를 여행하였습니다. 여행 20번째 날 3월 28일 펜실베니아주 이리라는 도시를 여행하였습니다. 오후에는 뉴욕주에 있는 버펄로라는 도시를 여행하였습니다. 여행 21번째 날 3월 29일 매사추세츠주 보스턴을 여행하였습니다. 현재 3월 29일까지 미국 일주 여행 21일째 약 6,616마일의 로드 트립 중입니다. 어제까지 여행 20일 동안 여행 경비는 총 4,800달러를 지출했습니다. 하루 평균 240달러를 지출했습니다. 미국 북동부 뉴욕주의 서부도시 버펄로를 이제 떠납니다. 뉴욕주에서 매사추세츠주 보스턴을 향해 출발합니다. 동쪽 끝에 목적지가 되는 보스턴은 자동차로 7시간 걸리고요. 여기서부터 약 458마일을 달릴 예정입니다.
여기는 클리프턴 스프링스 트래블 플라자입니다. 90번 고속도로를 타고 1시간 30분을 동쪽으로 달려오다 휴게소에 들렀습니다. 점심 저녁 겸 쉐이크쉑 버거를 주문했습니다. 머쉬룸 버거와 콜라를 주문했습니다. 현재 시간이 오후 5시 34분 가리키고 있네요. 거의 저녁 식사 시간이네요. 상추와 토마토에 머쉬룸 패티가 도톰합니다. 치즈가 한입 어울려 늘어집니다. 최근에 지어진 건물 같은데 휴게소가 현대적으로 지어졌습니다. 매사추세츠 주에 있는 주유소에서 주유를 합니다. 현재 시간이 밤 11시가 다 되어갑니다. 출발한 버펄로에서 5시간 50분을 달려왔습니다. 밤에는 휴게소가 있을 때마다 주유를 하다 보니 가솔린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 적은 금액이 나옵니다. 여기 주유소는 갤런당 3.279이네요. 지금은 보스턴의 남쪽 플레저만입니다. 이곳을 오기 원하신다면 설리번스 캐슬 아일랜드를 구글 지도에 치고 오면 바로 앞이 주차장입니다. 이곳에 와서 화살표를 따라 산책길을 걸으면 멋진 대서양을 볼 수 있어 산책하기에 경치가 좋은 곳입니다. 좀 더 넓게 걸으며 산책하기를 원하시면 좀 더 아래로 내려가서 돌아오면 됩니다. 이른 아침 해돋이를 보기 원하시면 해 뜨기 전에 오셔서 이쪽 지점에서부터 해돋이를 멋지게 구경할 수 있습니다. 산책길을 따라 걸어가 보겠습니다. 아직은 해 뜨기 전입니다. 저는 오늘 해돋이를 보러 여기를 방문했습니다.
소방관 로버트 그린의 기념 동상입니다. 저쪽에서부터 해가 솟아오르는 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해가 아직은 바닷물에 걸쳐 있습니다. 해가 막 고개를 내밀고 붉은 빛의 광채를 퍼뜨리며 솟아오릅니다. 해가 더욱 선명하게 솟아올랐습니다. 해의 기운을 받아 해의 에너지를 품어 봅니다. 하늘이 붉어지면서 붉은 빛을 따라 바닷물도 붉은 빛 길이 난 듯 합니다. 바닷물에 비치는 저 황금색 길을 따라 마음은 이미 저리로 달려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멋진 해돋이 풍경을 보며 저마다의 소원을 비나봅니다. 이 하버 워크를 따라 걷다 보면 한국전쟁 당시 전사한 사우스 보스턴 군인들을 기리는 기념비가 있습니다. 미국에 가는 도시마다 그 도시에서 한국전에 참가해 사망한 군인들을 위한 기념비들이 꼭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을 캐슬 아일랜드라 하는데요. 저기 보이는 건물을 포트 인디펜던스라 부릅니다. 이 포트 인디펜던스는 매사추세츠주 보스턴의 항구 방어를 위해 만든 화강암 요새입니다. 저 오벨리스크는 도널드 맥케이와 그가 보스턴에서 설계하고 건조했던 고속 쾌속선을 기리는 기념비입니다. 저기 페리가 이른 아침부터 사람들을 실어 나릅니다. 도널드 맥케이는 고속 쾌속선이라는 클리퍼라는 배를 설계 제작한 사람입니다. 캐슬 아일랜드를 한 바퀴 다 돌아보았습니다. 여기는 하버드 대학교입니다. 보스턴에 오면 하버드 대학교는 꼭 들러봐야죠. 하버드 대학교는 존 하버드에 의해 1636년에 세워져 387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이며 미국을 대표하는 최고 명문 대학 중 하나입니다. 이 존 하버드 동상은 여기 하버드 야드 내에 있는 동상으로 조각가 데니얼 체스터 프렌치의 1884년 작품입니다. 존 하버드를 기념하는 동상의 발끝을 만지면 하버드 대학교에 입학한다는 말이 있어 관광객들이 너도나도 만지곤 합니다. 그래서인지 동상의 발 부분이 많이 닳아 있습니다.
하버드 홀을 지나 대학문을 나갑니다. 3월 하순임에도 날씨가 추워 아직도 손이 시립니다. 매사추세츠 주의 보스턴은 역사적인 도시이며 학구적인 도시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동안 북서부 워싱턴주 시애틀에서 북동부의 매사추세츠주의 보스턴까지 여러 주들과 여러 도시들을 여행하였습니다. 동서횡단의 거리는 총 3052마일이었습니다. 이제는 미국의 북동부 보스턴에서 동남부 플로리다 마이애미로 내려갑니다. 다음 장소에서 뵙겠습니다.
같이 떠나요. 거기가 어디든 공기 맑고 행복 가득한 그곳으로 로망 가득 싣고서 함께 떠나요. 우리 같이 좋은 곳으로. Dream Papa.